밤이 깊어갑니다. 집안은 고요합니다. 텔레비전을 끄고 나면 들리는 건 냉장고 소리와 시계 초침 소리뿐입니다. 누군가는 이 순간이 두렵습니다. 혼자 있다는 게, 말이 없다는 게, 아무도 곁에 없다는 게 불안합니다. 또 누군가는 이 순간을 기다립니다. 온종일 사람들 사이에 있다가 이제야 혼자가 되어 숨을 쉴 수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쪽입니까? 혼자 있을 때 당신의 마음은 편안합니까? 아니면 불편합니까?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도 누군가와 시간을 보내야 한다는 생각이 먼저 드십니까? 아니면 오늘도 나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겠구나 하는 안도감이 드십니까? 이 물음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 물음은 당신이 어떻게 살아왔고 지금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 밤의 사유가 필요하시다면 철학의 밤을 구독해주세요. 왜 우리는 혼자를 두려워하는가? 혼자 있는 시간이 불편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혼자 있으면 자꾸 이상한 생각이 들어요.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뭔가 시간을 낭비하는 것 같아요. 가만히 있으면 외롭고 쓸쓸해져요. 우리는 어릴 때부터 배웠습니다. 사람은 함께 있어야 한다고. 혼자 있는 사람은 고립된 사람이라고. 친구가 많고 모임이 많고 관계가 넓은 것이 좋은 삶이라고. 그래서 우리는 혼자를 피했습니다. 혼자 밥 먹는 것도 창피하고 혼자 여행 가는 것도 쓸쓸해 보였습니다. 늘 누군가와 함께 있어야 제대로 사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살다 보니 어느 날 혼자 있는 법을 잊어버렸습니다. 은퇴하고 나면 혼자 있는 시간이 급격히 늘어납니다. 직장 동료들과 매일 보던 시간이 사라집니다. 자식들은 자기 삶을 삽니다. 배우자도 각자의 일과를 갖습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깨닫습니다. 내가 혼자 있는 법을 몰랐구나. 나 자신과 함께 있는 법을 배운 적이 없구나. 혼자 있는 것이 두려운 이유는 그 시간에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아니, 더 정확히 말하면 나 자신이 누구인지 마주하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람들 사이에 있으면 나는 역할을 연기합니다. 누군가의 선배, 누군가의 부모, 누군가의 배우자. 하지만 혼자 있으면 그 역할들이 사라지고 나만 남습니다. 그 맨얼굴의 나를 마주하는 것이 두렵습니다. 당신은 어떻습니까? 혼자 있을 때 어떤 나를 만나게 됩니까? 쇼펜하우어의 고독 철학. 19세기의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이 견딜 수 있는 고독의 양은 그 사람의 정신적 가치와 정확히 비례한다. 이 말은 잔혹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혼자 있는 것이 힘든 사람은 정신적 가치가 낮다는 뜻처럼 들리니까요.
하지만 쇼펜하우어가 말하고자 한 것은 다릅니다. 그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사람이 혼자 있지 못하는 이유는 자신 안에 충분한 것이 없기 때문이라고. 자신 안에 사유할 것이 없고 느낄 것이 없고 즐길 것이 없으니 끊임없이 바깥에서 무언가를 가져와야 한다고. 반대로 자신 안에 충분한 세계를 가진 사람은 혼자 있어도 괜찮습니다. 아니, 혼자 있을 때 비로소 자기 안의 풍요로움을 누릴 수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이것을 내적 풍요라고 불렀습니다. 돈이 많고 명예가 있어도 내적으로 빈곤한 사람은 혼자 있지 못합니다. 끊임없이 사람들을 찾고 자극을 찾고 소음을 찾습니다. 고요 속에 있으면 자신의 공허함이 드러나니까요. 반면 외부적으로는 많은 것을 갖지 못했어도 내적으로 풍요로운 사람은 혼자 있는 시간을 즐깁니다. 그 시간이야말로 자기 자신을 만나는 시간이니까요. 당신은 혼자 있을 때 무엇을 합니까? 텔레비전을 켜고 전화를 걸고 SNS를 열어봅니까? 아니면 그저 창밖을 보고 차를 마시고 아무 생각 없이 앉아 있습니까? 쇼펜하우어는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평범한 사람은 시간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를 생각하지만 재능 있는 사람은 시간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를 생각한다. 여기서 재능 있는 사람이란 특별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 아닙니다. 자기 안에서 의미를 찾을 줄 아는 사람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낭비가 아닌 채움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그것은 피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렇다면 그 시간을 두려움으로 채울 것입니까? 아니면 평화로 채울 것입니까? 쇼펜하우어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혼자 있는 것을 배우십시오. 그것은 나이 들어 배워야 할 가장 중요한 기술입니다. 혼자 있을 줄 아는 사람은 어디에 있든 자유롭습니다. 외로움과 고독의 결정적 차이. 외로움과 고독은 같은 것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둘을 혼동합니다. 혼자 있으면 외롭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외로움과 고독은 완전히 다른 감정입니다. 외로움은 결핍입니다. 외로울 때 우리는 무언가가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누군가가 필요하다고 느낍니다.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이 있습니다. 외로움은 항상 가 없다는 생각과 함께 옵니다. 말할 사람이 없다. 웃을 일이 없다. 함께할 사람이 없다. 외로움은 타인을 향한 갈망입니다. 그래서 외로운 사람은 누군가를 만나면 외로움이 사라질 거라 믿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일이 일어납니다. 사람들 사이에 있어도 여전히 외롭습니다. 왜일까요?
외로움의 본질은 타인의 부재가 아니라 나 자신과의 단절이기 때문입니다. 고독은 다릅니다. 고독은 충만입니다. 고독 속에서 우리는 부족함을 느끼지 않습니다. 오히려 충분함을 느낍니다. 혼자 있지만 공허하지 않습니다. 고요하지만 평화롭습니다. 고독은 선택입니다. 외로움은 강요받는 것이지만 고독은 스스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외로운 사람은 혼자 있게 되었다고 말하지만 고독한 사람은 혼자 있기로 했다고 말합니다. 이 차이가 모든 것을 바꿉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구분했습니다. 외로움은 타인이 없어서 생기는 고통이고 고독은 자기 자신과 함께 있는 능력입니다. 외로움은 피해야 할 것이지만 고독은 추구해야 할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 외로운 겁니까? 아니면 고독한 겁니까? 이 물음이 중요한 이유는 두 가지의 해결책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외로움의 해결책은 밖에 있지 않습니다. 사람을 더 만나고 모임을 더 나가고 전화를 더 많이 한다고 해서 외로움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외로움의 해결책은 안에 있습니다. 나 자신과 화해하는 것입니다. 고독의 해결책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고독은 문제가 아니니까요. 고독은 오히려 선물입니다. 나를 만나고, 나를 알아가고, 나로 존재할 수 있는 시간이니까요. 혼자 있을 때 외롭다면 당신은 외로움 속에 있는 것입니다. 혼자 있을 때 편안하다면 당신은 고독 속에 있는 것입니다. 외로움에서 고독으로 가는 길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혼자 있는 연습입니다. 나 자신과 친해지는 연습입니다. 내 안의 소리를 듣는 연습입니다. 처음에는 어색합니다. 혼자 앉아 있으면 불안하고 무언가 해야 할 것 같고 시간이 아깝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조금씩 천천히 익숙해집니다. 고요 속에서 나를 만나고 내 생각을 듣고 내 마음을 느낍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혼자 있는 시간이 소중해집니다. 그때 비로소 당신은 외로움에서 고독으로 넘어간 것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주는 자유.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사람은 혼자 있을 때만 자유롭다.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우리는 끊임없이 조정합니다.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아니라 상대가 듣고 싶은 말을 합니다. 내가 가고 싶은 곳이 아니라 함께 갈 수 있는 곳에 갑니다. 내가 먹고 싶은 음식이 아니라 다들 좋아할 음식을 선택합니다.
이것은 나쁜 일이 아닙니다. 함께 산다는 것은 본래 이런 것입니다. 서로 맞춰가고 조율하고 양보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계속되면 어느 순간 나는 내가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잊어버립니다. 타인의 시선에 맞춰 살다 보면 내 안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그 목소리를 다시 들을 수 있는 시간입니다. 아무도 보지 않을 때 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아무도 기대하지 않을 때 나는 무엇을 하고 싶습니까? 아무도 판단하지 않을 때 나는 어떤 생각을 합니까? 이 물음들이 중요한 이유는 그것이 진짜 나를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평생을 역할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직장에서는 직원으로, 집에서는 부모로, 친구들 사이에서는 친구로. 각각의 역할에는 기대가 따릅니다. 그 기대에 맞춰 살다 보면 진짜 나는 어디론가 사라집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그 역할들을 벗어놓는 시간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누군가의 무엇이 아닙니다. 그저 당신 자신입니다. 이름도 필요 없고, 직함도 필요 없고, 관계도 필요 없습니다. 오롯이 당신 자신으로 존재하는 시간입니다. 이것이 진짜 자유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은 자신의 내면으로 돌아갈 수 있을 때만 진정으로 자기 자신이 된다. 혼자 있는 시간이 주는 또 다른 자유는 판단으로부터의 자유입니다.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우리는 끊임없이 평가받습니다. 내가 한 말이 적절했는지, 내 행동이 옳았는지, 내 선택이 현명했는지. 타인의 눈빛에서, 표정에서, 반응에서 나를 확인합니다. 하지만 혼자 있으면 그 모든 판단이 사라집니다. 당신이 아침에 무엇을 입든 누가 신경 씁니까? 당신이 오늘 무엇을 하든 누가 알겠습니까? 당신이 어떤 생각을 하든 누가 평가하겠습니까? 혼자 있는 시간은 세상의 시선에서 벗어나는 시간입니다. 그 시간 속에서 당신은 무엇을 하든 자유롭습니다. 물론 이 자유가 처음에는 불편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타인의 평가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갑자기 그 평가가 사라지면 기준을 잃은 것 같습니다. 무엇이 옳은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자유의 시작입니다. 기준이 없다는 것은 당신이 스스로 기준을 만들 수 있다는 뜻입니다. 타인이 정해준 삶이 아니라 당신이 선택한 삶을 살 수 있다는 뜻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주는 세 번째 자유는 시간으로부터의 자유입니다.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시간은 빠르게 흘러갑니다. 약속 시간이 있고 할 일이 있고 맞춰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시간은 언제나 부족하고 늘 무언가에 쫓깁니다. 하지만 혼자 있으면 시간은 느려집니다. 당신은 서두를 필요가 없습니다. 누군가를 기다리게 할 걱정도 없고 늦을까봐 조바심 낼 일도 없습니다. 시간은 오롯이 당신의 것입니다. 차 한 잔을 마시는데 한 시간이 걸려도 괜찮습니다. 창밖을 하염없이 바라봐도 괜찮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앉아 있어도 괜찮습니다. 이것이 진짜 여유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독 속에서만 사람은 자기 자신의 리듬으로 살 수 있다. 당신의 리듬은 무엇입니까? 아침형 인간입니까? 저녁형 인간입니까? 빠르게 움직이는 것을 좋아합니까? 천천히 음미하는 것을 좋아합니까? 활동적인 것을 좋아합니까? 고요한 것을 좋아합니까? 이 모든 것을 알기 위해서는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타인과 함께 있으면 우리는 타인의 리듬에 맞춰 살아갑니다. 하지만 혼자 있으면 비로소 나만의 리듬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리듬을 찾았을 때 당신은 진정으로 자유로워집니다. 시니어 삶의 적용, 은퇴 후의 고독. 은퇴 후의 삶은 고독과 함께 시작됩니다. 어제까지 매일 보던 사람들이 사라집니다. 매일 하던 일이 사라집니다. 아침에 출근하던 길이 사라집니다. 갑자기 많은 시간이 생깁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급격히 늘어납니다. 어떤 분들은 이것을 견디지 못합니다. 바로 다른 일을 찾고 모임을 찾고 무언가로 그 시간을 채우려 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불안하고 무의미하게 느껴지니까요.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다르게 말합니다. 은퇴 후의 고독은 축복입니다. 평생 타인을 위해, 일을 위해, 책임을 위해 살았습니다. 이제 비로소 나를 위한 시간이 생긴 것입니다. 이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가 노년의 질을 결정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고 피하면 노년은 불안과 외로움으로 채워집니다. 하지만 혼자 있는 시간을 받아들이고 누리면 노년은 평화와 자유로 채워집니다. 은퇴 후 혼자 있는 시간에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첫째, 생각할 수 있습니다. 평생을 바쁘게 살면서 미처 생각하지 못한 것들이 많습니다. 내가 진짜 원했던 것이 무엇인지, 내가 정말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 무엇인지, 내가 어떻게 살아왔고 앞으로 어떻게 살고 싶은지.
이런 것들을 생각할 시간은 바쁠 때는 없습니다. 오직 고요한 시간, 혼자 있는 시간에만 이런 생각이 가능합니다. 둘째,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평생 감정을 억누르고 살았습니다. 슬퍼도 참고, 화나도 참고, 기뻐도 적당히 표현했습니다. 항상 뭔가를 해야 했고, 누군가를 돌봐야 했으니까요. 혼자 있는 시간은 마음껏 느낄 수 있는 시간입니다. 슬프면 울어도 되고, 화나면 화를 내도 되고, 기쁘면 웃어도 됩니다. 누가 보지 않으니까요. 이렇게 감정을 온전히 느끼다 보면 마음이 정리됩니다. 쌓였던 것들이 풀립니다. 셋째, 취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취미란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혼자 즐기는 취미입니다. 책을 읽는 것, 산책하는 것, 글을 쓰는 것, 그림을 그리는 것, 음악을 듣는 것. 이런 것들은 모두 혼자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독서를 특히 강조했습니다. 책을 읽는 것은 위대한 정신들과 대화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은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했습니다. 당신은 어떤 취미를 갖고 싶으십니까? 혼자 있을 때 무엇을 하고 싶으십니까? 넷째, 정리할 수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삶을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물건도 정리하고, 생각도 정리하고, 관계도 정리합니다. 무엇이 정말 필요하고 무엇이 그저 짐이었는지, 누구와의 관계가 소중했고 어떤 관계가 에너지를 빼앗았는지, 무엇을 지키고 싶고 무엇을 내려놓을지. 이런 정리는 혼자 있을 때만 가능합니다. 다섯째, 평화를 누릴 수 있습니다. 은퇴 후의 가장 큰 선물은 바로 평화입니다. 더 이상 경쟁하지 않아도 되고, 증명하지 않아도 되고, 성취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존재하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혼자 조용히 차를 마시고, 창밖을 보고, 하늘을 올려다보는 것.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시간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이 들어 얻는 지혜는 더 이상 많은 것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것을 아는 것이다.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많은 사람, 많은 일, 많은 자극이 필요합니까? 아니면 조용한 방 하나, 차 한 잔, 고요한 시간이면 충분합니까? 은퇴 후의 고독은 결핍이 아닙니다. 오히려 충만입니다. 평생 바깥을 향해 살았다면 이제는 안으로 돌아올 시간입니다. 그 안에 모든 것이 있습니다. 스스로에게 던지는 짧은 질문들. 이제 잠시 멈춰 서십시오.
다음 질문들에 천천히 답해 보십시오. 급하게 답할 필요 없습니다. 며칠에 걸쳐 생각해도 좋습니다. 혼자 있을 때 가장 먼저 드는 감정은 무엇입니까? 편안함입니까? 불안입니까? 지루함입니까? 평화입니까? 당신은 혼자 있는 시간을 능동적으로 선택합니까? 아니면 어쩔 수 없이 받아들입니까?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와 혼자 있을 때 어느 쪽에 당신이 더 진짜 같습니까? 혼자 있을 때 당신은 무엇을 합니까? 텔레비전을 켭니까? 전화를 겁니까? 아니면 그저 고요 속에 앉아 있습니까? 당신은 침묵이 편안합니까? 아니면 불편합니까? 마지막으로 온전히 혼자만의 시간을 가진 게 언제입니까? 그때 무엇을 했고 어떤 기분이었습니까? 당신은 나 자신과 친합니까? 내 생각을 듣는 것이 즐겁습니까? 아니면 피하고 싶습니까? 혼자 있으면 자꾸 떠오르는 생각이나 감정이 있습니까? 그것은 무엇이고 왜 떠오른다고 생각합니까? 만약 일주일 동안 아무도 만나지 않아도 된다면 당신은 무엇을 하고 싶습니까? 반대로 만약 일주일 동안 혼자 있을 수 없다면 당신은 어떤 기분이 들겠습니까? 당신이 가장 평화로운 순간은 언제입니까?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입니까? 혼자 있을 때입니까? 은퇴 후 당신에게 가장 큰 변화는 무엇이었습니까? 그 변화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당신은 혼자 있는 법을 배운 적이 있습니까? 아니면 지금 처음 배우고 있습니까? 혼자 있는 시간에 대한 당신의 생각이 예전과 지금이 다릅니까? 무엇이 어떻게 달라졌습니까? 당신에게 고독은 무엇입니까? 두려움입니까? 평화입니까? 자유입니까? 이 질문들의 정답은 없습니다. 다만 이 질문들이 당신을 더 깊은 곳으로 데려가기를 바랍니다. 당신 자신과 조금 더 친해지기를 바랍니다. 밤은 더 깊어졌습니다. 이제 이 이야기를 마칠 시간입니다. 우리는 혼자 태어나 혼자 죽습니다. 그 사이의 시간 동안 많은 사람을 만나고 많은 관계를 맺지만 궁극적으로 우리는 혼자입니다. 이것은 슬픈 사실이 아닙니다. 오히려 진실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자유로워지는 것은 이 진실을 받아들일 때입니다. 쇼펜하우어는 평생을 고독 속에 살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를 고립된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외롭지 않았습니다. 그는 고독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내면에 충분한 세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유할 것이 있었고, 쓸 것이 있었고, 생각할 것이 있었습니다. 혼자 있어도 결코 공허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시간은 당신의 적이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의 친구입니다. 혼자 있을 때 당신은 비로소 당신 자신이 됩니다. 역할을 벗고 가면을 벗고 기대를 벗습니다. 오롯이 당신으로 존재합니다. 그것이 얼마나 큰 자유인지 아십니까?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덜어내는 법을 배웁니다. 더 이상 많은 것을 소유하려 하지 않고, 많은 사람을 만나려 하지 않고, 많은 일을 하려 하지 않습니다. 대신 진짜 소중한 것에 집중합니다. 진짜 필요한 것만 남깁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깨닫습니다. 진짜 소중한 것은 밖에 있지 않고 안에 있다는 것을. 진짜 필요한 것은 많은 것이 아니라 나 자신과의 평화라는 것을. 혼자 있어도 괜찮습니다. 아니, 혼자 있어야 비로소 괜찮습니다. 그 고독 속에서 당신은 세상의 소음으로부터 자유롭습니다. 타인의 평가로부터 자유롭습니다. 시간의 압박으로부터 자유롭습니다. 당신은 그저 존재합니다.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행복은 우리가 무엇을 소유하느냐가 아니라 우리가 무엇이냐에 달려있다. 당신은 무엇입니까? 타인이 정의하는 당신이 아니라 당신 스스로 아는 당신은 누구입니까? 이 물음에 답하기 위해서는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고요 속에서 자신을 들여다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 시간을 가지십시오. 혼자 앉아 차 한 잔을 마시십시오. 창밖을 보십시오. 하늘을 올려다 보십시오. 아무 생각 없이 그저 존재하십시오. 처음에는 어색할 것입니다. 불편할 것입니다. 뭔가 해야 할 것 같을 것입니다. 하지만 조금씩 익숙해질 것입니다. 고요가 편안해질 것입니다. 혼자가 자연스러워질 것입니다. 그때 당신은 알게 될 것입니다. 고독이 당신을 지켜주고 있다는 것을. 고독이 당신에게 진정한 자유를 주고 있다는 것을. 이 밤, 당신이 혼자 이 이야기를 듣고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당신은 지금 고독 속에 있습니다. 그 고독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받아들이십시오. 그 안에서 쉬십시오. 당신은 혼자여도 괜찮습니다. 아니, 혼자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오늘 이 밤의 이야기가 마음에 남았다면 철학의 밤을 구독해주세요. 다음 밤에도 조용한 사유로 함께하겠습니다.